안녕하세요. 초등학교 수학 중 문제 중에 어려운 문제를 초등학생이 풀어주는 채널입니다. 오늘은 최고 수준의 1단원 문제를 풀어볼 건데요. 최고 수준은 단원별로 1스텝, 2스텝, 3스텝, 4스텝까지 이루어져 있고 4스텝이 가장 어려운 스텝입니다. 그래서 이 채널에서는 4스텝의 문제를 단원별로 풀어드리겠습니다. 이 영상에서는 최고 수준 1단원 4스텝 26에서 27쪽에 있는 문제 중에 1번 문제 해설입니다. 자, 선생님 풀어주시죠.
어,
문제를 한번 읽어주시고요. 소리내서.
0부터 9까지의 숫자 중에서 기역과 니은에 들어갈 수 있는 숫자를 기역, 니은으로 나타내면 모두 몇 쌍입니까?
이 문제는 어떻게 풀면 초등학교 친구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을까요?
일단 이렇게 나눠야 돼요.
거기에다가 선을 긋는 기준은 뭐죠?
네 자릿수.
네 자릿수군요.
일단
일단 네 자릿수마다 선을 긋고요. 그 다음은
만약에 기역이 여기가 8이라고 해. 여기가 8이라고 했을 때 여기랑 같으니까 여기 니은이
네,
여기 이것보다 작아야 돼요.
그럼 그렇군요.
그러니까 여기는 1, 2가 들어가니까 먼저
3보다 적은 수 1, 2가 니은에 들어가야 되는군요.
그리고 하나 더 0이 들어가겠죠.
0도 있군요. 0, 1, 2가 니은에 들어갈 수 있겠군요.
일단 이렇게 있습니다.
8과 0, 8과 1, 8과 2. 이것은 기역이 8일 때 들어갈 수 있는 숫자군요.
그리고 만약에 기역이 9면은 반대로 3보다 커야 되겠죠.
예. 3보다 커야 된다고요?
그게 아니라 다 이게 여기가 9면은 다 돼요.
어떤 숫자든 다 들어갈 수 있군요.
그래서 9하고 0, 9하고 1, 점점점 해가지고
예.
9하고 8 이렇게 나오고 해가지고 전부 다 합치면
9랑 9는 들어갈 수 없나요?
네.
왜죠?
한 번 들어간 수는 더 못 씁니다.
아, 그렇군요. 똑같은 숫자를 두 번 쓸 수 없게 되어 있군요. 그래서 문제에서 어떤 그런 방향이 있나요?
네.
문제의 어느 부분이죠? 0부터 9까지 숫자 중에서
아, 맞습니다.
예,
그러니까 전부 다 합치면 13개가 나와요.
예. 점점점 때문에 개수를 잘 세지 못했는데 어떻게 세는 방법이 있을까요?
그럼 다시 해보세요.
아, 9.0, 9.1에서 9.8까지 중간에 생략이 되었지만 다른 친구들은 다 써보라는 이야기죠?
네.
그러면은 이 문제를 풀어주신 선생님은 왜 점점점으로 표시하고 개수는 어떻게 세었나요?
귀찮으니까 점점점 했는데
그러면 개수를 셀 때는 어떻게 하죠?
미리 다 풀었으니까.
다른 친구들한테 팁을 주실 수 있다면요? 다 써보는 수밖에 없나요?
요?
그러면
그러면 이거랑 이거랑 이거를 일단 세 개는 쓰기가 쉬운.
네,
일단 여기에 0, 1, 2가 들어간 걸 알면은 세 개가 들어간 걸 알고, 그러면 3 더하기 한 다음에 9랑 0부터 시작했는데 9랑 0부터 시작했으니까 여기는 9, 8로 끝나니까 좀 만약에 이게 9랑 1로 시작했으면 8개가 나왔을 텐데, 아니 9개가 나왔을 텐데 9랑 0으로 해가지고 10개가 나와서 여기에다가 10을 더하면 13이 나와요.
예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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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아하, 그렇군요. 그렇게 하는 쉬운 방법이 있었군요.
네.
네, 고맙습니다. 이렇게 최고 수준 1단원 스텝 4의 26쪽 1번 문제 해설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안 돼.
다음에는 2번 문제로 찾아올게요.